안녕하세요. 저는 마포구에서 세라믹 스튜디오 서재를 운영하고 있는 배선아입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은 각자 개별로 공예 수업을 기획하고 강사님들께서 경험에 기반하여 세부적으로 피드백을 해주시면서 수정 보완하는 과정들이 많이 유익하고 기억에 남습니다. 스스로 공예 수업을 기획해보고 가르치는 대상에 대한 커리큘럼을 달리해서 눈높이에 또 니즈에 맞는 공예 수업을 기획할 수 있어서 그 점이 되게 좋았어요. 공방을 운영하면서 외부에서 수업 의뢰가 종종 들어왔는데 그때 공예 에듀케이터 과정에서 배운 공예 수업 기획을 기반으로 실무에 바로 투입될 수 있었습니다. 사물과 사람, 재료와 사물, 재료와 사람을 연결해주는 중간 매개자 역할인 것 같습니다. 공예 에듀케이터로서 필요한 역량과 과정이 무엇인지 알고 싶으신 분, 또 넓게는 에듀케이터 관련 강의 이외에 공예 전반에 대한 이해와 실무자의 경험을 직접 듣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크래프트온라이브 필드트립을 통해 실무진들의 경험을 더 가까이서 들어보시길 추천합니다.